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화 초콜릿으로 인사드리는 감독 양지은입니다.
초콜릿만 먹고 사는 여자 연희 역을 맡은 임채영입니다.
연희의 숨구멍이자 치과의사 서진 역을 맡은 배우 김선혁입니다.
서진의 착한 아내 유라 역을 맡은 정소영입니다.
한겨울 촬영했던 초콜릿이 한기가 서리는 11월 19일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요. 초콜릿은 행복한 삶이 꿈이었던 여자 연희가 모든 걸 잃고 치과의사인 서진에게 집착하고 갈망하면서 무너져 내리는 모든 과정을 담고 있는 영화입니다.
서진이 연희에게 굉장히 다정다감하고 친절한데요. 사실은 말 못할 비밀을 한 가지 크게 숨기고 있습니다. 연희에게 충치를 치료를 되게 자상하게 잘 해주지만 사실은 충치를 만드는 주범인 초콜릿과 같은 존재이기도 하죠. 맞나요, 감독님?
네, 맞아요. 초콜릿밖에 삼키지 못하는 연희가 살려고 먹는 것이 사실상 잠들 수 없는 치통을 안겨줍니다. 연희의 숨구멍이자 숨을 막히게 한 존재도 서진이지요.
유라는 서진의 비밀을 알고 있지만 침묵하고 연희의 아픔을 알고 있지만 선뜻 다가가기 힘든 그런 인물이기도 한데요. 일반적인 사람들의 보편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제목은 달달하지만 카카오 96% 같은 씁쓸한 맛도 담겨있는 영화입니다.
동정심 없는 세상을 독특한 컨셉으로 담아낸 영화 초콜릿, 관객 여러분들께 통쾌하게 다가갈 예정입니다.
하얀 눈밭, 빨간 입술, 탱고의 음악, 감각적인 매력이 흐르는 우리 영화 초콜릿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11월 19일
11월 19일
11월
극장에서
극장에서 만나요.
극장에서 만나요.
만나요.